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역과 차량 5분 거리에 주택을 보여드릴 거예요. 분양가는 7억 2천, 실입주금은 약 50% 정도인 3억 7천 정도가 필요하고요. 대지는 도로 포함 151평, 건축은 목조 주택으로 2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48평으로 지어졌는데요. 제반사항은 단지 전체에 공급되는 통합형 LPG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위치도 좋은데요. 이천역 롯데마트, 시내권까지 차량으로 5분 정도면 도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SK 하이닉스는 4km 거리로 차량 8분이면 통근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인근에 복하천 종합생태공원이 조성되고 있어요. 아주 대규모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거나 운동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가까운 고속도로는 영동고속도로 이천 IC, 중부고속도로 호법 JC가 각각 5km 정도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10분 정도로 고속도로 진입 가능합니다. 4km 거리에 안흥초, 이천중, 이천제일고가 다 형성되어 있어요. 차량 8분 정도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 구경하러 가실게요. 가시죠. 네, 오늘 보여드릴 주택 앞에 나와봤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각각 6m로 굉장히 여유롭게 잘 확보되어 있고요. 세대가 총 24세대가 조성되는데 마음에 드는 필지를 선택하시고요. 또 2차로 이 언덕 넘어서 또 지어진다고 하니까 굉장히 대단지로 지어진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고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측면에 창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창고를 좀 먼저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여기가 측면에 마련된 창고입니다. 이 폭이 한 2m 정도가 되고요. 여기다가 뭐 캠핑용품이나 기타 차량용품들이나 잔짐 같은 거 보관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앞쪽으로 가서 주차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세대로 진입하는 대문 먼저 좀 볼까요? 대문은 이렇게 주차장 오버헤드 옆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 옆에 빈 공간에는 택배 보관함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이렇게 일렬로 해서 두 대가 되실 수 있도록 확보되어져 있는데 위쪽에는 오버헤드 이제 도어가 설치가 되고요. 주차장을 17평이나 설계를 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 되어져 있고요. 수도 되어져 있으니까 세차하시는 것도 무리가 없고요. 주차를 하시고 세대로 올라가는 진입로는 이쪽이에요. 여기로 해서 이제 마당과 건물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단을 통해서 이제 마당을 보여드리러 올라왔어요. 전용대지가 129평이거든요. 80평 이상의 땅을 마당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마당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폭도 굉장히 여유로워서요. 여기 한쪽은 뭐 텃밭 꾸미시거나 수영장 같은 거 만드셔서 쓰시기도 좋겠고, 그리고 반려견, 대형 반려견 있으신 분들도 여러 마리 그냥 키우시기도 아주 편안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보실 주택이 여긴데요. 그 옆쪽에도 주택 하나 보이시죠? 이렇게 두 채를 분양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같은 세대가 분양을 받으실지 몰라서 이렇게 경계선은 아직 시공을 안 했는데, 필요하실 경우 여기 펜스를 제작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주택은 목조주택입니다. 약간 블랙톤으로 내장이 깔끔하게 돼 있어요. 거실 앞쪽에서 나오실 수 있는 테라스도 폭이 좀 여유롭기 때문에 가구들 놓고 사용하시기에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전실로 들어가서 실내 내부를 살펴볼게요. 전실의 사이즈는 아주 좀 여유로운 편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4칸이고요. 중문을 보시면 프레임이 굉장히 깔끔하죠. 거기다가 이렇게 LED 등이 싹 들어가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는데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특이하게 스위치를 선택을 하셨더라고요. 감각적이고 수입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우측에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1층의 면적은 약 26평이 돼요. 거실과 주방이 LDK 구조로 빠져 있는데 층고감도 높고 넓다 보니까 개방감이 아주 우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닥은 관리가 편하게끔 SPC 강마루로 마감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트홀 쪽 보시면 전실과 똑같이 스타코 시공을 했어요. 시야가 확 트이게끔 시스템 창호를 쓰셨는데 뭐 하늘뷰나 숲뷰 감상하시기에도 좋고요. 천정에는 실링팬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조명도 아주 간결하게 하셨어요. 에어컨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쪽에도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거실의 사이즈가 한 폭이 4m 50 정도 돼요. 가구 배치하시는 거나 TV 놓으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이쪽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여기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공용 욕실의 모습인데요. 양변기랑 세면대, 이렇게 선반에 예쁜 수건장 조명이 나오는 거울까지 시공되어져 있고요. 천정에 보시면 복합 환풍기까지 해주셨어요. 그리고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완벽하게 샤워 공간도 잘 확보해 줬고요. 환기창까지 시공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주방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주방의 동선은 전체적으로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앞쪽으로 4인용 내지 6인용짜리 식탁을 두셔도 좁지는 않아요. 상판과 측판 모두 다 세라믹 타일을 쓰셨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하츠 깊은 사각 싱크볼, 수전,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인덕션 들어가 있고 위쪽에도 후드 깔끔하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식기세척기가 분양가에 포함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오븐자리 그리고 밥솥자리 마련해 놨고 제일 우측편으로는 냉장고 박스 깔끔하게 짜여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에어컨이 하나 더 시공되어져 있네요. 자, 다용도실은 이쪽이에요. 네, 다용도실에는 미니 싱크볼 제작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워시타워용으로 두실 수 있게끔 세탁기 공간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이 문을 열어보시면 안쪽에 보일러실이거든요. 그리고 다용도실에서는 이렇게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있어요. 이 공간도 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석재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도요, 뒷마당이 굉장히 넓거든요. 여기다가 뭐 창고 같은 거 두셔가지고 물건 적재하는 공간으로 쓰시던지 뭐 활용해 보시기에 다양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도 벽과 벽 사이를 좀 막아가지고요, 실내 다용도실처럼 쓰셔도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1층에 있는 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층에 있는 방들이 마스터룸으로 되어 있는 곳들이 별로 없죠. 여기는 완벽한 구성입니다. 가로는 3.3, 세로는 3.4m로 침실로 사용하시기에 적당한 사이즈고요. 위쪽에 에어컨 되어져 있고, 그리고 조명은 메인등 아니고 간접 조명으로 무드도 좀 신경을 썼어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자, 드레스룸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롭죠. 시스템장 쫙 돌리시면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완벽한 욕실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블랙으로 약간 좀 모던하고 중후하게 돼 있고요. 이쪽에는 환기창까지 되어 있고 복합 환풍기까지 시설적인 부분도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들을 다 살펴봤는데요. 이제 계단실을 통해서 2층 올라가기 전에 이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계단실 아래쪽이 공간이 좀 협소한데 여기는 좀 여유롭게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기가 좋게 돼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계단실은 자작나무로 되어 있어요. 내추럴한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의 면적은 22.5평이고요. 거실과 방 2개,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2층의 거실부터 좀 살펴볼게요. 와, 여기가요, 폭이 3.3m, 또 전장은 4.5m라서 웬만한 30평대 그 아파트 수준이에요. 이쪽에는 이렇게 아트홀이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 두시면 더 멋스러울 것 같네요. 그리고 위쪽에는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온도 조절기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은요, 시스템 창으로 뒀어요. 난간이 없기 때문에 아래쪽에 우리 집 마당view 보시기도 좋고요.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천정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간결한 느낌을 주고요. 바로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욕실 사이즈는 다 좋아요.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잘 확보되어 있고 위쪽에는 복합 환풍기, 여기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사이즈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굉장히 좀 넓은 공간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길이만 제가 재보니까 5m 60 정도 나오더라고요. 특히나 안쪽에는 침대를 두시고 이런 공간에는 안마의자를 두시거나 아니면은 책상을 두시거나 뭐 이렇게 개별적으로 필요한 공간을 나눠서 쓰시기도 좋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는데 여기 드레스룸도 꽤 넓은 사이즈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디귿자 형태로 싹 옷장을 만드시면은 데일리 옷 수납하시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은 좀 색감을 다크하게 선택하셨더라고요. 일단 구성은 다 똑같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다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여드릴 공간은 이제 마지막 방이에요. 자, 이 방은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쪽으로는 3.3m, 이쪽으로는 4.2m로 굉장히 대형 사이즈의 방인데요. 그리고 천정이 3.2m 정도 돼서 층고감이 높아서 개방감도 아주 좋고 위쪽에는 에어컨 되어 있고 야외 발코니가 시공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창호는 이렇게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는데, 자, 나가보시면 야외 발코니가 있는데요. 여기 지붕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눈비 오는 날도 좀 이용하시기가 편하겠고, 난간은 깔끔하게 유리로 되어 있으면서 바닥은 타일 마감 되어 있어요. 수도가 있기 때문에 물 청소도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이 공간을 실내로 막아서 쓰신다 하더라도 건폐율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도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택 모든 곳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는 24세대로 구성된 곳이에요. 한번 와보시고 필지들을 좀 살펴보신 다음에 맞춤 설계도 어느 정도 가능하거든요. 한번 꼭 와보시면 좋을 현장입니다. 다음 현장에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